네, 안녕하세요. 이쁜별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번 제가 이때까지 뭐 선물해서 받은 거나 안 거랑 산 거나 이런 것들 진짜 액체괴물을 소개해드려 볼 거예요. 할 게 없어서 찍는 거예요. <laughs> 강신하려고 했다가 제가 이 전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럼 한번 시작해볼게요. 먼저 선물 받은 것! 이거 한 개. 아직까지 제가 선물 어떻게 받아야 될지도 모르고 어떻게 보내야 될지도 모르고 해가지고 학교 같은 반 그 친구도 뜨거운 마카롱이라고 올린 친구인데요. 저는 이거에 9배 정도의 선물을 주었죠. 그 친구가 이것까지 포함해서 3개를 줬거든요. 저는 되게 많이 줬어요. 그 친구보다. 저는 원래 받는 건 잘 못하고 주는 건 잘해요. 마블링 진짜 많아요. 이거 제가 처음 올때 지금 만져봐요. 액괴라고 써있네요. 왜? 왜 써줬니? <laughs> 너 왜 써줬어? 이걸 써가지고 내가 헷갈리잖아. 내가 만든 수제 액체괴물인 줄 알고 깜짝 놀랐었던 적도 있단 말이야, 친구야. 그리고 이거는 바로 이 전 영상에서, 이 전전 영상에서 뵀던 알록달록 액체 몬스터라는 액체 괴물. 파란색 처음 사봐요. 그냥 안 예쁘긴 한데 색깔이, 근데 저희 집에 없는 색깔이기도 해서 샀고, 이것도 그때 같이 샀어요. 자주색 되게 말랑말랑거려요. 엄마, 되게 이렇게 말랑말랑거리고 좋은 편의 액체괴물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같이 샀어요. 이렇게 얘도 되게 탱탱하고 탱글탱글하고 막 그래요. 이건 약간 야광 느낌도 나고 형광 느낌도 나고 그런데 중요한 건 야광이나 형광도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 아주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건 야광 아니, 이거는 끈적끈적 액체괴물. 이건 한 번도 후기를 안 찍으셨더라고요. 이 액체괴물 모르시나? 전 샀거든요. 빨갱이로. 원래 이게 여기까지 차 있었어요. 근데 제가 수제 액체괴물 만드느라고 아, 아프잖아. 아, 저 피나고 있지 않아요. 약간 기름통 같은 데 담겨있어. 약간 더러운 느낌? 아니야, 더러운 게 절대 아니야. 이거는 갤럭시 괴물. 이것도 한 번도 안 올렸어요. 안 돼. 갤럭시 괴물. 마블링 진짜 많아요. 그 밥팅님의 달력으로 그 공책인가 수첩인가 포스트잇 직접 만들기 있잖아요. 그거 제가 하려고 하는데 집에 안 쓰는 달력이 있어야지. 아, 있어요. 지금 2016년 다 돼가니까 2015년 달력은 안 쓸 거 아니야. 오, 우리 엄마한테 말씀을 드려서 얻어볼게요, 달력을. 야광 액체 몬스터. 이건 야광이에요. 여기 야광가루 보이시죠? 여기만 야광이 나는 게 아니라 싹 다 전체적으로 나더라고요. 제가 밤에 무섭긴 해서 아는 동생 불러놓고 같이 방 안에서 문 닫고 빛이 들어오면 안 되니까 문 닫고 불 꺼서 확인해봤어요. 진짜 이게 야광인지. 내기했거든요. 결국은 둘 다 이겼다지요. 왜냐, 야광이라고 써있는데 설마 야광이 아니겠어? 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오, 죄송합니다. 초점이 안 잡혔었죠. 얘는 통에 잘 붙는 건 아닌데. 야, 나와, 나와. 너 나와. 나오란 말이야. 오! 나오자마자 풍선 무기를 보여주는 우리 야광. 되게 잘 됐다, 풍선. 터트려버렸. 되게 잘 돼요. 얘는 풍선이 잘 돼요. 진짜 액계인데도. 이런 액계 처음이에요. 났어. 이거 분홍색도 아닌데 왜 분홍색이야? 차라리 형광, 아니 야광 노란색을 주든가. 이거는 탱탱 말랑 푸딩 젤리 괴물이에요. 원래 노란색이었는데 오래돼서 색깔이 이런 식으로 변했어요. 이렇게 노랑이 색깔, 노랑이 색깔. 좀 이따가 투명되는 거 아니야? 냄새도 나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초록색이었는데 이쁜 색으로 변했어요. 이쁜 색. 약간 펄도 생겼고 그리고 이거는 파란색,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 색깔로 따지면 안 좋아하는데 성능이나 이런 걸 봐서도 좋고 또 젤리 괴물 색깔 봐서도 이 파란색이 좋더라고요. 양도 아직까지 잘 유지하고 있어. 그대로 유지하게. 오케이. 내 말을 들어주게. 액체 괴물 정말 되게 많이 했죠. 이거에 한 10배는 더 돼요. 근데 지금 쓰고 잊어버리고 그래서. 빨간색 젤몬 어멋 어멋 이거 못생겼음. 주황색 어멋 못생겼음. 노란색 어멋. 헉, 어떻게 굳었어. 안돼. 얘는 안 굳었다. 초록색은 안 굳었고, 오, 파란색도 안 굳었어. 오, 예. 얘도 안 굳었당. 아, 아니, 물기가 생긴 거나 굳은 게 아니야. 내 손에서 뭐가 묻은 거였어. 아, 메시지 소리. 이렇게 있고, 마지막. <laughs> 이건 이전 영상에서 했던 오늘 샀던 젤리 괴물 아이스바. 핫뜨뜨 아이스크림, 요스크림, 요데뚜다 아이스크림. 죄송합니다. 랩짱, 풍선짱. 이게 최근 산액 괴물. 진짜로. 반뚝, 쬐끔뚝, 쬐끔뚝. 그대로 바로 아이스바에 직행합시다. 당신을 아이스바로 체포합니다. 뭐? 무엇이라고? 내가 아이스바인 게 무슨 죄인가? 네. 뭐 잘못 먹은 거 아니야. 나는 원래 아이스바라고. 그래서 체포합니다. 에휴, 정말 말이 안 통하구만.
이거 다음엔 뭐를 올릴까요? 저도 되게 궁금한데요. 제가 뭘 올릴지. 제가 올린 거라서 그런지 제가 찍은 동영상은 너무 재미가 없어요. 아, 수첩 만들기 올리고 싶다. 근데 일단 엄마한테 달력 허락을 받고. 됐다. 2015 달력이 있기는 한데 짜잔! 좋은 연기가 솔솔 잘 얘기하면 아이스바. 네, 그럼 이때까지 저희 집에 있는 진짜 액체괴물 모두 다 소개했고요. 모두 다는 아니지만. 네, 그러면 이때까지 이쁜별님이었습니다. 안녕!